먼저 우리 조경 권사님께서 우리 새벽기도 나오셨는데요. 안타까운 소식 먼저 전하겠습니다. 기도 부탁드리고요. 정화온 권사님께서 어제 용인으로 요양원으로 이송되셨습니다. 아산병원에서 요양병원으로 이송되었고, 오늘 우리 조경 권사님하고 제가 보니 며느님인 것 같은데 새벽에 마치고 이제 오늘 정리해서 이렇게 좀 용인으로 올라가실 예정입니다. 이에 새벽 기도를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요청드립니다. 다른데 뭐 이야기할 거는 없고요. 그저 기도해 주시고 건강하게 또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볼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조권사님 지치지 않도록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먼저는 사도 바울이 사도권에 대한 고린도 교회의 그 나름대로의 뭐라고 할까요? 여러 파벌이 있다 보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도권에 대해서까지 이야기를 언급하는 안타까움을 보게 되는데, 사도로서 목회자로서 교회가 또 일정 부분 또 지원하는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요컨대 3절 이하에 보면 먹고 마실 권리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른 사도들과 같이 교회로부터 도움을 얻어야 할 권리가 있거늘 너희들 그 권리조차도 주는 것이 아깝더냐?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한번 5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여기서 야고보죠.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니지 않냐? 부인들과 함께, 그리고 그 모든 비용들을 교회가 감당하고 있지 않냐? 그런데 사도 바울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혼자였습니다. 그리고 자비량 선교를 또 하고 있지요. 그러한 모든 일들에 대해서 야, 내가 먹을 권리도 없냐? 라고 서운함, 섭섭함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거에 대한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을 해요. 요컨대 7절 이하에 야, 군인이 군대에서 주는 옷과 먹을 것과 잠자는 모든 것들을 제공받지 않냐.
하물며 교회의 이 신령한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 목회자에게 너희들 그러는 거 아니야 라는 이야기 하는 거고요. 포도원 농부가 그 열매를 먹지 않냐? 양치기가 양의 젖을 먹는 것이 야, 이것도 아까워해서 니들 뭐 하겠다라는 거냐? 뭐 그리스도의 군사된 사도가 교회로부터 얻는 먹을 것을 얻는 것은 아주 당연한 것인데 너희들 그것까지도 용납을 못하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은 율법에서 나온 것인데, 야, 모세의 기록에 보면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고 정말 열심히 수고하고 애쓰는 그 소를 충분히 먹을 수 있도록 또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미천한 소도 그 일한 만큼의 대가를 먹거늘 하물며 신령한 일을 행하는 목회자들에게 너희들 참 인색하구나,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절 이하에 보면 신령한 일을 위해 부름받은 사도들은 육신의 삶을 위해 마땅히 도움을 줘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13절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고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은 당연한 일이야. 복음을 전하는 일은 그렇지만 부득불하는 것이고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신 바이니 나는 하지 않으면 화가 있어, 충성을 다해야 돼 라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뭐 뒤에 이런 건 나중에 일이고요. 사명자로서 많은 사람을 구원으로 인도해야 할, 이끌어야 할 책임이 있으니 나는 그 모든 것 속에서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다. 그래서 율법 아래에 있기도 하고 자유를 또 내려놓기도 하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그 사람들의 수준을 내가 맞추려고 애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하고 시간과 물질과 건강과 재능 등을 온전히 바쳐서 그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내가 지금 여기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오늘날 모든 목회자들의 모습이어야 할 것이고요. 마음가짐이어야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한 영혼을 위하여 그 사람의 수준을 맞춰야 하는 것도 뿐만 아니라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이 믿음 없는 사람을 품어야 마땅합니다. 위에서 기도하고 사랑 많은 사람이 사랑 없는 사람을 품어야 마땅하지요. 오늘도 우리 모두가 믿는 자로서, 기도하는 자로서 기도를 못하는 많은 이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 책임이, 사명이 우리에게 있고, 또한 우리가 사랑으로서 나의 지경을 좀 넓히셔서 우리 가정과 자녀 후손들만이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향하여 조금 더 넉넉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서야 마땅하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 속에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입히시고 먹이신다라는 이 진리 또한 우리 모두 기억하십시다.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셨듯 오늘날 일용할 양식을 먹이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용할 양식을 우리 손에서 또 넉넉히 나누고 베풀 수 있다면 그 또한 하나님의 도구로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필요한 도구로서 칭찬 듣는 일이겠지요. 우리의 기도가 칭찬 듣는 일입니다. 우리의 나눔과 섬김이 칭찬 듣는 일입니다. 오늘 고린도 교회가 그 질책받고 있는 이유는 그건 너무 인색했기 때문이죠. 우리 함께 나누고 베풀고 섬기며 또 위에서 더 많이 기도하고 그렇게 나아가 하나님께 칭찬 듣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죽도록 충성하게 하옵소서. 주의 일을 함에 있어서 억지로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당연히 해야 할 일을 감당하는, 그리고 또한 맡은 자들에게 있을 것은 충성이지요. 하나님, 충성을 다할 수 있는 저희들이게 하옵소서. 시들지 않고 썩지 않는 생명의 면류관을 누릴 그때까지 전진하게 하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돕는 손길들을 보내주시고, 또한 그 돕는 손길들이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이루듯 함께 기도하고, 또한 내 것을 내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으며 공유하고 나누며 섬겨서 하나님 초대교회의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펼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의 구원을 볼 수 있도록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이 많은 우리 교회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하옵소서. 환절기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건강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믿음과 소망 가운데 하나님 주의 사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요양원에 계시는 우리 어르신들도 있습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집에서 또 아버지 하나님 주님 몸을 추스르고 계시는 어르신들도 있습니다. 소망 잃지 않게 하옵소서. 외롭거나 쓸쓸하지 않도록 주님 찾아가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진리를 누릴 수 있도록 도우시고, 그곳에서도 좋은 선생님들과 함께하고 좋은 친구들과 아버지 하나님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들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를 증거하는 간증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정화원 권사님, 아버지 하나님 어제 요양원으로 입실하게 되었는데 하나님 그 낯선 그곳에서 아버지 하나님 전혀 낯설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좋은 만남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의사의 손길을 통해 간호사의 돌봄을 통해 또한 요양보호사의 선생님들의 그 섬김을 통해 하나님의 손길을 누릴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아버지를, 남편을 그 병원에 보내는 아버지 하나님 조호경 권사님의 마음과 사랑하는 자녀 후손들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울까요? 주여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에도 주님 잠잠하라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폭풍과 바람도 잠잠하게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담대함 허락하시고 평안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고백하게 하옵소서. 오늘 오고 가는 길도 안전하게 책임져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주의 귀한 백성들 가운데 오늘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공부하는 이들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혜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새로운 깨달음 허락하여 주셔서 원하시는 뜻 우리 교회에 아버지 하나님 알고 또 깨달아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소원들이 있을진대 그 기도를 외면치 마시고 들어 응답하시옵소서. 모든 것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